아이즈원의 미아자키야, 미아자키야. 어? 진니 아! 오늘 눈썹이 약간 짠거 같아요. 오늘. 아... <laughs> 가볼게요! 뭐가 <laughs> 준비가 돼? 오늘은 아이돌 파트 맞추기! <laughs> 뭐라고요? 오늘은 아이돌 파트, 오, 파트, 오, 오늘은, 아이돌 파트 오늘은 아이돌 노래 듣고 파트 맞추기를 할 예정입니다! <laughs> 와우. 와우. <laughs> 어쨌든 한번 얼마잘 맞히는지 우리 1등 친구에게는 선물 꼴등 친구에게는 뿅망치. 뿅망치가 아닌 1등이, 뿅망치. 1등이! 1등 선물 뭔지 알겠어요! 뭐요? 와, 아니지. 그렇게 소중한 걸로 한 번은 할수 없어요. 너와 너무, 어? 너무 좋죠? 아니, 아니요. 첫 번째 문제부터 가겠습니다. 자 집중해. 여러분들 한번 잘 들어보세요. 가볼게요. <laughs> 누구만인지 모르겠다. <laughs> 과 블랙핑크의 리사님. 네. 블랙. 이거 어떻게 맞췄어요 블랙핑크의 제목이 뭐죠? 데려갑니다 <목소리> 좋습니다. 다음 문제. 지금 준이, 준이는? 아니야. 이거 핸디캡 줘야 될것 같은데 이거. 준이는 <목소리> 일단 노래 맞추는 것도 힘든데. <목소리> 아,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다음 문제. <목소리> 짝준이! 짝이 <목소리> 뭐죠? 트와이스의 모모님! 트와이스의 모모님? 한번 들어볼까요? 범수랑 준이는 뭐 노래와 가수와 노래 제목 맞춰도 맞추는 걸로 할게요. 준이 <목소리> 오늘 눈썹이 약간 짱구 같아요. <목소리> 오늘 <목소리> 어디서 많이 번졌다는 얼굴. 자제파트에 갑니다. 긴장해 주세요. <목소리> 어 이거 어렵다. 히도미 아니에요. 서영. 히또미? 아이즈원의 사쿠라. 사쿠라 무슨 아... 사쿠라죠? 짝채. 짝채. 미, 미, 미야 미자키 미야자키야 하아미아 지금 지금 와 미야 새미 와스키 hmm. 미야 와스키 미야 와스키 미야, 뭐, <laughs> 뭐, 아, 뭐, 어범수아니 뭐, 어, 아니야 나 아니, 아, 뭐야 범수 미야 미야 와키예요 그러면 미야 와키 하야 미야 키 1점1 1 2 1 1 2 찍었는데 맞췄다 2 2 2아2 2 2 2이니야2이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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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춤도 같이 해주시면 제가 바로 블러스 2수 드릴게요 2점씩 안무를 2 2요2 2 2 2 2 2 2 아, 정답을 맞혀야 돼. 요 나도 맞아야 돼. 몰라도 영어를 모르는군요, 아야 돼. 아, 나도 맞아야 티 알지만 진짜 여기서 파트까지 맞추기가 진짜 쉽지 않아이아 응. 어, <목소리> 아, <이> 정말! 과연! 이지 z 예지님! 네입니다. 다라 단어 아니야? 정답! 네 정답. ITZY의 <목소리> 령님 <목소리> 네. <목소리> 네. 네. <목소리> 네. 아... i t z 몰라요. 곡만 맞춰야 다니까요 지금 애들이 힌트 다 줬어. 그 있어요. 제실패지맞 지금 옆에, 옆에 달라, 있는. 달라달라. 어? 그렇죠. 어? 달라달라. 있지 달라달라? 범수? 짜답 아, 이개째맞춰된다 그랬지? 그렇죠! 옆에서 한번 주서만 들어도. 있지연이 어떻게 해요? 0점이에요, 빵점맞원지롱 괜찮아, 주기도 빵점이야뭐 하지 진짜, 이게 지금. 지니이 0점. 범수 몇 점? 2점이요. 중간 실수 있나요? 안무는 <목소리로> 몰라요. 자, 갈게요. <목소리도> 나만 왜쏜니 끝까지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못 보여줄 수 있으니까. 자, 춤까지 시면 일어나서. 아, 일어난 건가? 정답입니다! 어, 이럽이시작 2점 추가. 몇 점이야, 그러면? 4점. 4점? 벌써? 상이몇 점이야? 범수가 어, 다 점? 범데요 봉수가 이 점까지 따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거 그 러브샷이요, 엑소 분들의. 갑자기 이 분위기 뭐죠? 춤까지 가능한가요? No. 아, 천만입니다 no. 오, 봉수가 갑자기. No. 준이 저기 손톱 갖고 있는 거 아니죠? <laughs> 옆에 꽉 이거 꽉꽉꽉 많이 들어봤어요. 아빠가 아, 그 멜론에서 들으셨어요. 아, 아, 그렇군요. 아, 아버님이 굉장히 엑소를 좋아하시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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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번에 우리 준이와 시은이에게 찬스를 드려겠습니다 역전 가능합니다. 자, 시, 시은이, 준이에게 찬스 갑니다. 아, 시! 준이! 황산이 다못들면것인체험차입니다 아, 그거 봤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단두 개의 문제입니다. 세 어, 개의 문제를 2점짜리로 가볼게요. 어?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시윤이가 와이 세개다 맞추게 된다? 6점으로 6점. 역전하게 됩니다. 검은식다 어, 맞추게 된다? 역전하게 됩니다. 9점! 역전 몇 점이죠? 지금부 어, 3점이요. 3점. 태민이? 4점. 윤이 빵! 어, 빵점인가요 네! 광점4 서연이는 8점인 줄수았요 순간적으로 <laughs> 4점 준이는요 1점이요 1점이요 왜, 왜 힘이 없습니까 맞출 수 있습니다! 네! 자잘 들어보세요 선차순입니다 이거는 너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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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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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속도는 <laughs> 시윤이가 너무 빨랐습니다 아 우리날수 있어 우리날수 있어 뭐에요? 에? 정 저 파트, 저, 아, 저가 시은, 있나요? 시윤, 시윤, 저라는 가수가 있습니까? 시윤, 시윤! 시윤! 정답입니다! 이점 획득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 뭐 역시 선착순이죠, 선착순. 방음노 주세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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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즈원의 라비앙로즈! <laughs> <안 돼>! 라비앙로즈의 권은빈 <laughs> 님! 전은빈 정답! 전은빈님! 정답! 아! 준이가 아, 첫 번째 기회를 획득했는데, 어, 아, 까먹었어요. 아, 아, 네. 네. 자, 어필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신났습니다. BTS의 네. 아. DNA. 아! 아! 에? 에, 정정국님. 정정님, 정정님. 아! 어쨌든, 오늘의 1등은요. 아, 오늘의 꼴찌는요. 에게 꼴찌의 따스함때뗄수 있는 기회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웃음> 안녕! <웃음> 여러분도 뒤에 남겨줄 테니까 꼭꼭 맞이 마셔보세요. 네. 몇 개나 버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